안녕하세요. 밀양 당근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앞마당과 뒷마당 모두 텃밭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소소한 농작물 재배나 정원 가꾸기에 적합한 집입니다. 집 앞으로 작은 호수가 있어 집 안에서도 물가 풍경을 감상할 수 있고 밖에서는 평상에 앉아 물멍하며 쉬기 좋은 구조입니다. 주택 뒤편에는 낮은 산이 있어 초록의 숲과 가을 단풍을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산과 호수가 함께 어우러진 조용한 자연환경이 매력적인 집입니다. 도로와 연결돼 있어 차량 출입도 편리합니다. 단독 생활을 하시거나 부모님 전원 주택으로도 좋고 주말 주택, 세컨드하우스로 활용하기 좋은 곳입니다. 앞으로 펼쳐지는 자연 속에 몸을 맡기고 마당에서 작은 텃밭을 가꾸며 여유 있는 생활이 가능한 곳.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 진짜 쉼을 찾을 수 있는 곳. 바로 이곳, 오늘의 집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집 주변으로 펜스가 둘러져 있어 집의 외관을 정돈해주고 집을 더 단정하게 보이게 해줍니다. 돌자갈 바닥은 비오는 날에도 질퍽거리지 않고 잡초도 덜 자라서 유지관리가 편리합니다.
집 입구는 원목으로 마감되어 있어 전체적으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우리 주택은 방 1개, 주방 겸 거실, 욕실 1개, 다용도실로 구성된 집입니다. 거실은 주방과 연결되어 하나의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고 큰 창을 통해서 바깥 호수뷰와 햇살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주방은 상하부장 모두 설치되어 있어 공간 대비 수납 효율이 좋고 가전 설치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침실은 한 개로 1, 2인 거주나 주말주택으로 적당한 규모입니다.
집 전체 크기는 크지 않지만 주말마다 쉬러 오거나 은퇴 후 전원 생활을 계획하는 분께 관리하기 편한 단독주택으로 추천드립니다. 밀양 당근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현장 방문이 가능합니다. 매물 번호를 함께 말씀해 주시면 신속한 상담도 가능합니다. 감성 터지는 호수뷰 단독주택. 지금 바로 찜하러 오세요. 밀양 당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